흥부의 고향으로 유명한 아영면 봉화산 일대가 진분홍색으로 온 산야가 물들었습니다. 해발고도 구백이십 미터 위치한 봉화산 철쭉은 꽃이 크고 색상이 선명하기로 유명해 타 지역 철쭉 군락지들의 시샘을 받을 정도이며 또한 철쭉의 수고가 높아 철쭉 터널을 지나다 보면 어느덧 진분홍빛 색감에 매료되어 평생 잊지 못할 추억을 품게 됩니다. 더욱이 봉화산 등산로는 완만하게 정비되어 있고 가는 길목마다 꽃무더기 향연이 이어지고 있어 가족끼리, 연인끼리 산행하기에 최적의 장소로 손꼽히고 있습니다. 오월 가정의 달을 맞아 가족, 연인과 함께 방문하기에 적합합니다. 덕운봉 중앙부에 위치한 전망대가 어느 날부터인지 축대 아랫부분이 심하게 노출되어 흉측한 모습으로 전체 경관을 흐려놓습니다. 누군가 축대 아랫부분의 잡목과 수풀을 제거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관계기관은 모르는 일입니다. 이곳 전망대 주변에는 남원시 행정이 미치지 못하는 치외법권 지역인 것 같습니다. 전망대를 오르는 입구입니다. 입구 양옆에 화살표 엘이디 표시 등이 나무에 의지되어 설치되어 있고 전선도 아무렇게나 걸쳐져 있습니다. 전기 콘센트는 피티병을 잘라 만든 용기에 보관되어 있습니다. 감전사고가 염려됩니다. 전망대 주변 주차장입니다. 궁도장 쪽 주차장 옹벽 아랫부분에 개집을 비롯해 창고처럼 보이는 가설 건축물이 흉한 모습을 드러냅니다. 시설물이 설치된 곳은 남원시 공원구역이며 불법 시설물입니다. 전망대 아랫부분입니다. 과거 이곳에는 지난 최진녕 시장 시절 잦은 민원 제기로 남원시가 시비를 들여 축대를 쌓아준 곳입니다. 과거엔 보이지 않던 축대 하단부 모습이 붉은 속살을 드러냅니다. 그리고 담이 둘러쳐져 있습니다. 시내 쪽에서 흉물스럽게 보이는 부분입니다. 시에서 쌓아준 축대라면 분명 시 땅일 것입니다. 그런데도 시가 아닌 누군가가 이곳에 마치 자기 땅처럼 담공사는 물론 흙을 채우고 나무를 심어 놓았습니다. 만일 그곳이 개인 소유 땅에다 축대를 쌓아줬다면 문제가 심각합니다. 그렇지 않다면 분명한 불법행위입니다. 여기는 전망대 주변 등산로 아랫부분입니다. 나무가 잘려나간 자리에 밭처럼 보이는 땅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이곳에 무언가 작물을 심었던 것 같습니다. 미처 수확을 하지 못한 박이 자리를 차지합니다. 수령 수십 년이 좋게 넘었을 것으로 보여지는 소나무도 수십 그루 베어져 나갔습니다. 베어진 나무는 고스란히 골짜기를 메우고 있습니다. 불법 산림훼손이 이루어진 곳입니다.
모두가 시민에게 시원한 맑은 공기를 생산해줬던 소나무들입니다. 광범위하게 자행된 불법 산림훼손 현장, 사법당국에 정식 수사 요청을 하지 않는 이유를 물었습니다. 심증은 가지만 물증이 없다고 말합니다. 그렇다면 더욱 수사기관의 수사 의뢰가 마땅합니다. 하지만 관리를 맡고 있는 시사업소에서는 올해 추경에 오백여만 원을 세워 자체적으로 훼손된 산림을 복원하겠다고 합니다. 뭔가 석연치 않은 구석이 있습니다. 누군가의 잘못을 눈 감아주는 행정, 알면서도 물증을 확보하지 못했다며 범인 색출을 위한 수사 의뢰에 입을 닫는 행정, 그리고 시민의 소중한 절세 오백만 원으로 훼손된 지역을 복원하겠다는 생각만 하는 모습이 남원시 행정의 전부가 아니길 바랄 뿐입니다.